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암티비입니다. 오늘은 아, 낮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분봉을 나온 것 같습니까? 아니면 난놀이를 하시, 하는 것 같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난놀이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약간 수그러 들었는데요. 어린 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있다는 것은 난놀이 하는 겁니다. 어, 지금 시작하자 뭐가 줄어들어 버렸네요. 확 들어가, 순식간에 들어가 버립니다. 어린 벌들이 많죠. 얘들이 난놀이를 꼭 한번 해야만이 어, 정상적인 음, 건강한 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날씨도 되게 무덥고요. 새끼벌들도 많이 태어나서 벌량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됐습니다. 됐고, 어, 머지않아 또 장마가 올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먹이도 많이 점일되어 있어야 되고요. 장마가 얼마나 길, 길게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점일이 잘 되어 있어야만이 어, 되겠습니다. 그 강원도 저 위쪽 지방으로는 보니까 가을에도 꿀이 엄청 들어오더라고요. 어, 화천, 철원 이쪽으로 보면 그 깨를 많이 하는데 깨꿀이 많이 들어온다 그럽니다. 어, 그 외 지역에는 가을 되면 밀원, 음, 상태가 좋지 못한 데서는 꿀 걱정 때문에 많이 염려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점일 상태가 좋아야만이 어, 그런 걱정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얘들은 이렇게 난놀이 할 때나 열심히 일할 때는 유밀기에는 이렇게 손을 건드려도 뭐 쏠 생각도 없습니다. 이렇게 갖다 대도 뭐 이렇게 관심도 없습니다. 관심도 없고요. 자기 일하기 바빠가지고 자기 뭐 활동하기 바빠가지고 뭐 누가 뭐 손으로 이렇게 건들고 해도 별 관심이 없습니다. 얘는 양봉처럼 거꾸로 지금 선풍하고 있네. 야, 어이, 니, 이 양봉이가 왜, 왜 그리 선풍하냐, 거꾸로 서가지고. 원래 이렇게 선풍하는 거는 양봉이 이렇게 선풍하거든요. 얘는 양봉과 같습니다. <laughs> 원래 양봉은 자기 소문 앞으로 보고 이렇게 선풍을 하고요. 어, 토종벌은, 음, 밖을 보고 선풍을 합니다. 그러니까 엉덩이를 자기들 소문 쪽으로 보고, 어, 이렇게 선풍을 하지요. 그걸 보고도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금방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노봉들일 경우에는 보면 벌들이 좀 약간 새까맣고요. 어, 이렇게 새끼 벌들이 태어났을 때는 약간 연한 색깔, 그러니까 검은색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어, 벌이, 새끼벌이 많이 태어나고 있는 건지 노봉들이 많은지 그걸 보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굳이 안으로 보지 않더라도요. 금방 잦아들었습니다. 자, 이제 거의 잦아들었고요. 요 아래는 지금 한 삼 매에서 사 매 정도가 아마 될 겁니다. 아주 산란은 잘 나가고 있고요. 아주 정상적으로 잘 증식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경남 쪽에는 밤꿀도 이미 많이 들어왔고요. 아주 지금, 음, 벌들의 건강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하여튼 바쁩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는 삼 일 전입니까? 그때 왜 반대박 정도 되는 벌이 도구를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하고 제가 봉충판을 삼 매 정도, 아, 봉충판 삼 매 하고요. 알판 일 매 반, 이 매 정도 해가지고 미니 소초광을 넣었었습니다. 지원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삼 일 정도 지났는데요. 아주 정상적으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얘들은 문지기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고, 일벌들의 외역봉들은 열심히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한번 도구한 애들은 또 도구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요. 제가 그때 말씀드린 한 이틀 정도 딱 굶겨 가지고 가능하다면 그 이틀, 어, 해질 무렵, 어, 그때는 얘들이 도구를 잘 안 합니다. 그리하고 봉충판을 조금 지원해 주면 벌이 그렇게 안정되게 또 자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 초봄에 같은 경우에는 뭐 도구를 잘 안 하지요. 진짜 한 옵 정도의 벌도, 어, 여왕만 있다면은 충분히 정식이 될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유월, 칠월, 칠월로 계속 넘어가면서 그런 벌 가지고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은 봉충판을 지원해 주면, 아, 물론 저밀 상태도 약간 있으면 좋고요. 훨씬, 어, 벌이 건강하게 빨리 증식되고 어, 봉군을 형성할 수 있다. 그렇게 제가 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이제 개미들이 많아 가지고 여기에 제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요 개미 약을 제가 좀 뿌렸습니다. 그렇더만 지금 개미가 안 보이지요? 개미가 없습니다. 어, 어쨌든 어, 지금 벌들이 안정되게 딱 자리를 하고 어, 지금 이제 활동을, 외역 활동, 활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꿀물도 잘 물어오고요. 선풍도 잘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좀 전에 계량통에서 어, 분봉이 나온 건, 어, 나오는 건지 아니면은 어, 어린 벌들이 태어나서 음, 한번 기지개를 펴는 건지, 아, 그 다음에 한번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 대박구는 저희가 한 삼 일 전에 도구를 했다가 이틀 동안 굶겨 가지고 어, 자리를 잘 안치했는데 어, 안착이 잘 됐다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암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